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시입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제주도로 떠나요. 비행기는 스카이스캐너로 막 이렇게 뒤져가지고 제주항공, 김포공항에서 타는 제주항공을 예약을 했고요. 호텔에서 묵기로 했습니다. 원래 게스트하우스에서 묵고 싶었는데 뭔가 이제 영상을 찍고 막 이런 거 Get Ready With Me 찍고 하려면은 호텔에서 <laughs> 자는 게 나가지고 데일리 호텔에서 서귀포 앙코르 이스트 호텔을 예약을 했습니다. 지금 제주도 가서 뭘 할지도 일단 공항 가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비행기 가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저와 함께 제주도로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쭈!
I wanna, I wanna, I wanna.
짜잔! 드디어 저는 제주공항에서 벗어나서 렌트카를 타고 1시간을 달려서 지금 드디어 라마다 앙코르 제주, 라마다 앙코르 이스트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2박 동안 묵을 지금 호텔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별거 없죠? 여기서 이제 영상 같은 것들 날 밝으면 찍고 하겠는데 여기가 약간 도심 안에 있는 곳이라 가지고 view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여기 커튼을 딱 열면은 그냥 도시예요, 도시. 그냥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호텔인 느낌? 그게 좀 아쉽긴 해요. 바다도 보고 싶고 한데. 그러면 저는 이제 파우치 영상 좀 찍으러 좀 갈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주도의 두 번째 날입니다. 잠을 잘 못 잤어요. <laughs> 자긴 잔 것 같은데 계속 냉장고 소리가 저기 너무 시끄럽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귀가 좀 밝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일찍 일어났어요. 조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아침에 그냥 다른 데서 먹으려 했는데 호텔에 온 김에 호텔 조식도 먹어봐야 되겠죠? 그쵸? 오늘은 초록색 렌즈를 좀 껴봤어요. 아침을 먹으러 전 가볼게요. 뷰! 지금 호텔에서 막 운전해가지고 3, 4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오설록 티하우스 뮤지엄인가? 거기에 왔어요. 여기에 근처에 이니스프리 제주하우스도 있고 하다고 해서 여기서 좀 오설록도 좀 구경도 좀 하고, 그리고 이니스프리 여기 제주하우스에만 있는 제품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 게 좀 살 게 있는지 좀 보고 한번 또, 지름신 강림하면 안 되는데 지금 이니스프리 세일 기간 아니죠? 아니어야 돼. 지금 세일 기간이면 나 또 뽐뿌야 진짜. <laughs> 그리고 저는 지금 운전을 열심히 해가지고, 운전하는 여자예요 저. <laughs> 혼자 열심히 운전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한번 지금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이렇게 얼굴이 부은 것 같지? 아닌데.
I'm dreaming of those cotton candy skies, with baby pinks and blues way up high. I'm soaring through the Can't seem to wipe this grin for him, for him, for him. Between us two. Just me and you. I wanna. Just me and you. I wanna. Between us two. I wanna. I'm dreaming of those cotton candy skies with baby pinks and blues way up high.
제주도 셋째 날 마지막 날이네요. 근데 마지막 날이 비행기가 11시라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렌트카 반납하러 공항 쪽으로 1시간 정도 달려서 이동할 것 같고요. 제주도 여행 무사히 혼자서 잘 즐기고 갑니다. 아, 가기 싫다. 가야지. 슝!
I'm dreaming.